안녕하세요, 펫스팟입니다. 오늘은 달의 다이아몬드라고 불리고 고양이계 여왕이라고 불리우는 샴고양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샴고양이는 샴지방 태생으로 샴은 타이 왕국의 옛 명칭입니다. 1700년경 이전에 자연적으로 발생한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1878년 타이에 주재하던 영국 영사가 왕의 선물로 받은 고양이 한 쌍을 1884년 영국으로 데리고 오면서 관심을 끌기 시작했습니다. 이후 샴고양이는 1885년 런던에서 개최된 고양이 전시회를 통해 세계적으로 널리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샴고양이의 외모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체중은 3에서 5kg 정도, 사파이어의 푸른 눈에 늘씬한 몸통을 가지고 있는 단모종입니다. 길고 날카로운 V자형 얼굴에 매우 큰 귀를 가지고 있으며 뒷다리가 앞다리보다 살짝 긴 것이 특징인 고양이입니다. 샴 고양이의 가장 큰 포인트는 귀, 꼬리, 주둥이, 앞뒷다리 등의 말단부에 짙은 색 털이 자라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어서 샴고양이의 성격과 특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샴고양이는 영리하고 애정이 깊으며 똑똑하고 활동적인 고양이로 민첩함과 호기심까지 많은 고양이인데요. 활동적이고 주목받는 것을 즐기기 때문에 뛰어오르거나 다양한 놀이를 할 수 있도록 장난감을 마련해 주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또 시크한 외모와는 다르게 주인에게 늘 어리광을 피우지만 감수성이 예민해 공격적이거나 신경질적인 반응을 보이기도 하는데요. 자기 과시욕을 드러내면서 언제나 주인의 관심을 끌려고 하기 때문에 안아주거나 쓰다듬어주는 것을 좋아하는 종입니다. 털 관리가 쉬워서 일주일에 한 번 빗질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본래 털이 잘 빠지지 않기 때문에 알러지가 있는 사람들이 키우기에도 적합한 품종입니다. 마지막으로 샴고양이의 건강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샴고양이는 유전적으로 건강한 품종이지만 당뇨와 갑상샘 기능 항진증, 치주질환이 생길 수도 있는 품종이니 철저한 관리가 필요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샴고양이에 대한 정보를 같이 살펴보았는데요. 영상이 유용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